3월 21일 토요일, 사순 제3주간 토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의롭다고 자신하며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사이였고 다른 사람은 세리였다. 바리사이는 꼿꼿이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오 하느님, 제가 다른 사람들, 강도짓을 하는 자나 불의를 저지르는 자나 간음을 하는 자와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주일에 2번 단식을 하고 모든 소득의 11조를 바칩니다. 아무도 멸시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치기 위해 주님께서는 좋은 기도를 하는 방법을 가르치십니다. 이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기도를 잘하면 겸손합니다. 우리는 올바른 방식으로 기도할 줄 모른다고 바오로 사도가 말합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말할 때 그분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고 지금도 계속 모든 것을 주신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 엄두도 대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말하였다. 오 하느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바리사이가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갔다.
바리새인이 서 있습니다. 그는 하는 일에 감사하고 자신에 만족합니다. 그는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자신을 우월하고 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세리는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그는 죄를 저지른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우리는 이 세리에게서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잘하면 겸손하고 세심하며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묵상 기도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성공에 대해 우리 자신을 향한 독백이 되어야 하지는 않겠습니다. 겸손은 참된 기도의 기초입니다. 높은 건물 꼭대기에 있는 금빛 풍향계가 되려고 갈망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아무리 반짝인다 해도, 그것이 아무리 높다 해도 건물을 단단하게 지탱하는 데는 어떤 도움도 주지 못합니다. 아무도 볼 수 없는 땅속 토대 밑에 숨겨진 주춧돌이 되기를. 바로 그대 덕분에 그 건물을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성 호세마리아의 길 590번입니다. 사람이 지체되고 작은 세부적인 일에 상처를 입었을 때 그들은 아직 겸손하지 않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작은 것을 받아들이고 덜 거만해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람이 남들에게 쉽게 상처를 받으면 그는 아직 겸손하지 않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 일들은 자신이 부족하다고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스스로 자신을 낮출 때 겸손한 것이 아니라 남들로 인해서 굴욕을 당할 때, 또 그것을 그리스도를 위해서 참을 때 겸손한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아멘.